이 프로그램은 십이 세 미만의 어린이가 시청하기 부적절하므로 보호자의 시청 지도가 필요한 프로그램입니다.
충주의 이 대 전통시장 가운데 한 곳인 충주 자유시장입니다. 이 충주 자유시장은 특히 순대와 만두 골목으로 전국적으로 유명세를 톡톡히 하고 있는 시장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 충주 자유시장에서는 삼사십 년 이상 된 순댓집을 만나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네, 식혜도 잡수시고.
순대국밥으로 유명한 식당을 찾아 들어갔는데 마치 고향 어머니 같은 인상을 가지신 사장님이 양손 가득 들고 나오신 것은 다름 아닌 식혜.
물 퍼부어가지고 막 해냈나 열질고 막 해가지고 치대가지고. <laughs> 잘 나가요. 예.
세상에.
이게 제가 만드는 거예요.
감독님, 감독님 먼저 또, 또 드릴 거.
드리려고 그랬지. 아니, 이게 내가 만드는 거예요. 그냥.
아,
저 그래서 거예요. 엿질고 바닥 치대가
더운 날씨에 고생을 많이 한다고 손수 만들었다는 시원한 식혜를
밖에서 먹고 왔는데도 맛있어.
진짜.
옛날에 어렸을 때 엄마가 그 시장에서 많이 얻어 먹잖아요.
직접 컵에 하나 가득 따라주시는 사장님.
근데 약간 집에서 먹던 그 맛이 안 났었거든요.
정감도 철철 넘치는 사장님이십니다.
맛이 딱 옛날에 엄마가 만들어주던 맛.
음, 야, 아니, 옛날에 엄- 진짜 나 그 얘기 하려고 그랬어.
응. 집에서 어 집에 집에서 마- 먹었던 맛 그대로라. 딱 첫입 딱 마시는 순간 저기 부산에 계신 엄마 생각이 나는 거예요. 저희 엄마가 어렸을 때 제일 많이 해주셨던 게 식혜랑 그다음에 추어탕이에요. 부산식으로 해서. 근데 항상 하시면 이렇게 보면은 자고 일어나면 새벽에 엄마가 이렇게 그 보온밥솥에다가 질금을 탁 시커매 시커매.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음, 음,
어, 그거를 그렇게 정성스럽게 네, 가라앉혀서 이렇게 해주신 거, 그 맛이 그대로 있어요.
가르쳐가지고서는
음.
뭐, 다른 첨가물이 안 들어가 있어가지고, 딱 엄마가 했던, 해주셨던 그 어렸을 때 그 맛이 나서 너무 감동을 받았는데, 이 지금 이렇게, 어, 물론 저는 이제 어깨너머로 봐서 알긴 알거든요. 어떻게, 뭐 대충 어떻게 만든다는 거. 근데 또 어머님만의 또 어떤 또 비법이 있으실 것 같아요. 굉장히 맛있거든요. 네, 어떻게 만드신 거예요?
비법은 딱 하나 있어요. 남들 안 넣는 생강을 넣어요.
어!
생강을.
와, 생강이 들어간데, 아, 살짝,
향이 나죠? 살짝 나죠? 많이 나면 싫어해요, 손님들이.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런데 건강에 좋으라고, 응? 이거 먹어봐서 맛있으면 건강에 좋잖아요. 그래서 생강을 나는 항상 주로 넣어요. 예, 남들은 넣거나 말거나 신경 안 쓰고 항, 생강.
와.
그게 비법이에요. 그리고 설탕 많이 안 넣고 엿질금 많이 해가지고 엿질금 물이 진하잖아요.
네.
진하지 않으면 이렇게 노릇노릇한 색깔이 안 나요.
음, 맞아요.
하얗죠. 식혜가 하얗죠. 그거는 진한 게 아니, 아닌 거예요.
설탕만 잔뜩 들어가는 거죠.
응. 아유, 아유. 그래서 달기만 하지 설탕 덜만 넣어가지고 이게 엿질금 우리 먹어본 사람은 알아요. 엿질금이 많이 들어갔다는 거예요. 재료가 많이 들어갔다는 거를. 아줌마는 뭐 그냥 슬쩍 해놓은 게 아니고 어, 재료가 많이 들어갔다는 걸 먼저 하시더라고. 근데 어떻게 하셔요? 그랬더니 다 먹어봐서 안다 그러면서 그러더라.
정말 잘하신 게 뭐냐면 이 생강이라는 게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시지만 이, 이 그 알싸한 맛을 싫어하신 또, 또 특유의 향이 있잖아요. 그것도 싫어하시는 분들은 못, 이제 못 드시거든요. 근데 생강을 생강 맛을 숨겨 놓으셨어. 네, 이것도 비법이신 것 같아요. 숨겨놓 아주 진짜.
너무 진하면 안 돼.
그러니까요. 근데 다른 데 가, 이제 다른 데서는 마셔보면 생강이나 계피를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조금 이렇게 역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저는 그냥 아예 그냥 엿질금만 딱 넣어서 하신 건 줄 알았는데 생강을 숨겨 놓으셨다는 거.
일단은 재료의 모든 음식은 정성인데 그 정성이 당이 아닙니다. 재료의 풍부한 재료에서 그 맛이 나기 때문에 이 엿질금을 충분히 많이, 그리고 이 그 향을 잡기 위해서 생강을 살짝 날듯 말듯하게 넣으신 이거, 이 맛이 기가.
우리가 흔히 전통시장 안에 있는 순대국밥집 하면 연상이 되는 가게 분위기와는 다르게 우선 식당이 깔끔하고 또 식당 한 구석을 장식한 작은 화분이 눈길을 끕니다.
아니요. 근데 보니까 여기 진짜 여기 제가 이제 아주 오래된 거 이렇게 물건 같은 거 보면 제가 하는 말이 항상 골동품이라는 얘기 하거든요. <laughs> 이, 이 진짜 우리 저 완전 애기 때 아주 어렸을 때 이런 지금 이 다락 올라가는 계단 맞죠?
다락이라고 그래서
그죠? 근데 여기 보니까 이 여기 다육이들 이렇게 아, 아기자기한 다육이들을 이렇게 이렇게 어.
나무로 해. 내가 저 저기 다이소 가서 천 원씩 주고 다 사다.
아, 그러신 거예요? 이거
어,
이거 수리하고, 예, 이거 수리하고서는 저기 다이소 가니까 이런 게 예쁜 게 있더라고.
어머님이 이렇게 어, 어. 네네.
그래서 내가
어,
아.
이거 놓으면 예쁘겠다. 이거 안 올라다니니까 이게 다.
어.
내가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다가 딱 예쁘죠? 이렇게 하실 생각을 하셨는지. 음.
어, 가만히 생각하니까 이게 나무였는데 하얀 걸로 칠했어서 그 전에 있던 사람은.
아, 네.
그랬는데 내가 칠해놓니 보고 까만 걸로나 뭐 좀 드럼 타는 걸로 해달라고 그랬더니 회색을 갖다가 딱 칠해놨더라고.
아. 네.
근데 참 멋있더라고. 이렇게 해놓으니까 깨끗하고.
음, 예뻐요.
그리고 밋밋하고 저기 해가지고 다이소를 이제 뭐 사러 갔는데 이게 있더라고요.
오.
비싸지도 않아. 천 원이야, 천 원.
어, 어.
천 원을 놓고서는 사가지고서는 이렇게 쭉 놨지 뭐.
딱 오천 원이네?
예.
오천 원인데 이렇게 예쁜 작품이 돼버렸어요.
<laughs> 오천 원, 예, 맞아요.
어, 오천 원으로, 그죠? 어. <laughs>
예. 그래서 사람들이 다 좋다 그래.
지금은 사용하지 않는 식당의 다락방으로 오르는 계단을 이용해서 작은 화분 여러 개를 장식해 놓으신 사장님. 아직도 소녀적 감성을 지닌 낭만적인 사장님이십니다.
학생들도 올라가서 먹고 옛날에.
아, 손님들 올라오셔, 여기 올라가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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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가지고서는 또 뭐 장사하기 위해서 젊으니까 해는, 해는 거지.
네.
그냥 상 두 개 놓고서는. 그래서 먹고 가고 또.
그때 젊으니까 젊으니까 오르락내리락 거리고.
예, 젊으니까. 예, 예.
정말 우리 어머님이 손맛도 참 좋으시지만 아주 센스가 있으신 게, 이 사실 이 다 어머님 말씀하신 그, 그 옛날 말로 가이단, 그죠? 그 외래어긴 하지만 이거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구석에 그냥 있으면 정말 그냥 버려지는 거잖아요. 아무 의미도 없는 그런, 어, 그런 걸 이렇게 아주 이 작은 화분으로, 화분 한 가지로 이렇게 완전히 환골탈태를 해가지고 무슨 저 카페 같은 분위기, 이 순댓국집이 <laughs> 여기만 딱 보면 그냥 카페 같아요. 거기다가 또 너무 가성비도 좋은 게 단돈 오천 원으로 이렇게 또 예쁜 이렇게 또 작품을 만, 만들어 놓으신 게 정말 센스가 대단하신 것 같아요.
많은 손님들이 오르내리던 나무 계단 옆에 자리 잡고 있는 한 장의 달력. 이 달력 또한 이 식당을 찾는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웃긴 게 있어요.
네.
다른 가게 가면 이 보통 보면은 은행 달력이나 뭐 술, 소주 달력이나 음료 달력이 걸려 있는데 이 집은 해군 달력이 있어요.
네, 네. 그쵸. 어? 어? 진짜?
그죠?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뭔가 우리 사장님하고 유추된 그 연결된 사람 중에 관계가 있을 것 같아요.
오, 맞네. 오, 신기하다. 네, 네.
해군, 대한민국 해군 달력이 있, 걸려 있는 데는 거의 없거든.
아하. 그쵸. 손 봐요, 저는. 어.
혹시 이게, 이게 뭡니까, 이게?
우리는 저기 뭐 대원고등학교 나와가지고요.
네.
해군 사관학교로 갔어요.
아, 누가?
우리 큰아들이.
큰아들이.
예, 큰아들이 해군 사관학교 가가지고서는, 음, 거기서 해군 중령으로 제대해다가, 제대해갖고, 이제 제대해서 와갖고서는 서울에서 사는데, 음, 여의도 국민은행 있잖아요. 이제 거기 다녀요.
네. 오.
거기 다녀도 이 군인들은 저기 오면은 이렇게 계속 있는 게 아니야. 이제 또 한 몇 년 저기서 이제 저거를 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한 오 개월, 육 개월이고, 어?
음. 음. 음.
그런 근무를 하고, 예.
아, 큰아드님이 해군을 사관, 해군 사관학교 가서 해군 중령으로 전역하셔가지고, 이야, 저 이제 해군 달력이더라고.
사관학교 나와서, 예, 네, 네. 예. 해마다 와요, 우리 집에.
음,
그리고 해군 달력 조회하는 사람이 있어요.
음, 그렇죠, 그렇죠.
해군 나온 사람은 저 달력 어디서 구했냐고 막 그래.
그러니까,
그럼 우리, 우리 아들 보고 내가 이제 주문 맡아놨다가 한 다섯 개고 네 개고 더 갖고 그러면 그냥 주는 거야.
음, 내가 눈썰미가 보통이야.
그냥 주는 거야, 그냥 내가 하나 그.
아,
내일 모레면 여든을 바라보는 나이가 되셨다는 사장님.
칠십여덟이에요.
아?
제가 칠십여덟이에요.
어머나.
그러니까 이, 삼 년만 하면은 팔십 넘게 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그때까지만 하면 이제 모든.
아, 누가 칠십여덟이라 그래요?
예. 그래가지고서는 사칠년생 돼지띠예요.
그리고 지난 세월 후회보다는 보람이 더 크시다고 합니다.
삼남매가 난 게 손자, 손녀가 일곱이에요.
와.
일곱인데, 예, 제일 작은 아들이 난 거가 끄트머리가
대단하시다.
음.
군대 생활에 지금.
아, 군생활하고.
그리고 다 커가지고 한 큰 손녀 딸은 시집가고 큰아들 딸은
아, 큰 손녀들 그 다 시집가고.
어, 다 하나만 가고 이제 둘 남았지. 삼남매 낳았어 거기는. 딴 애들은 둘씩 낳고 큰아들만 삼남매.
이 삼십 년 동안 이, 이 주변에서 딱 한 종목 장, 요거 가지고 국밥 장사만 하셨는데, 어, 그 삼십 년이란 세월이 참 이게 작게 보면 작지만 훅 가자, 너무 길게도 느껴지지만 작게도 느껴지잖아요. 그 세월 중에 에피소드라는 게 있잖아요.
네.
굉장히 기억에 남는 손님 아니면 굉장히 힘들었던 일.
지금 쉬는 한숨이 우리 사장님의 인생을 말해주는데.
제일 행복해요.
지금이 제일 행복.
예, 예.
언제가 제일 힘드셨어요?
내가 힘들 때는 뭐 우리 집에는 뭐 아프고 뭐 그래가지고서는 저기 했지 뭐 그랬는데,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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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가 아프셔가지고.
그래도 이제 내가 벌으니까 이제 뭐 돈 같은 건 문제 없이 살았어요.
어, 음,
그냥. 그리고 이제 가정도 애기들 다 잘 커가지고 두 놈들 다 그래 보내고 시-, 딸도요 충주에서 사는데 시집가서 잘 살고 아들 딸 낳고.
음.
그래서 뭐 지금이 제일 행복해요.
그러니까 지금이 제일 행복하고, 근데 아저씨가 아프셨을 때가 제일 힘들었고, 손님들도 그러면 이 오시는 손님들도 단골이 많으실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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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었어. 단골 많죠. 그러니까 제가 손님 없는 것 같아도 단골들 오시면 우리 단골은 오면 꼭 우리 집 오셔요.
어. 그러니까.
옛날 순댓국 맛이 난다.
말씀.
아.
와, 지금이 제일 행복하다고 하시는데, 뭐, 지금 왜 제일, 어, 그 왜 지금 제일 행복하세요?
애들이 잘 커줬고, 그리고 내가 또 건강하고 애들도 건강하고, 그러니까 그게 제일 형을 쫓이는 사람이 아니잖아.
어, 건강하고, 어,
난.
어, 여유가 있다.
여유가 있지. 맞아. 아니 그게 여유가 많다는 것보다 남한테 꿀어 안 가고 부담 없이 이렇게 나 혼자서 이렇게 저기 하고 사니까 좋아요.
삶의 여유가 있다. 어, 어.
그래서 예, 애들도 뭐 벌리는 사람 없고, 어? 또 그리고 또 돈 쓸 일도 없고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벌면은 한 푼 이렇게 노대책 하는 거지.
<laughs> 어.
예? 이제 팔십 다 돼가는데 노대책 열심히 하고 잘 있어요.
뭐 노후 대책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워낙 너무 건강하셔가지고.
<laughs> 아니, 건강이 최고죠, 그게.
그렇죠.
예.
건강이 최고예요.
저는 뭐 아직까지 뭐 요 뭐 옛날 말로 뭐 도가니인가 뭔가 아직까지 저기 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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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예.
그러니까 피부만 봐서는 누가 그 나이 그 연세라고 보는 사람은 없을 것 같아.
예.
이제, 이제 한 육십 대 정도
아니, 파는 돼지고기를 혼자 다 드셨다.
예.
왜 이렇게 꿀이 꿀꿀.
그러니까 콜라겐만 다 드셨는데, 어.
콜라겐만, 이제 콜라겐을 많이 먹었어.
콜라겐 많이 드세요.
사장님의 인생이 사장님이 만드는 식혜만큼 달콤하지는 않았지만 지금 사장님이 만들어 파시는 식혜는 이 세상 그 어느 식혜보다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다며 식혜 자랑 또한 주저하지 않습니다.
식혜는 있잖아요. 전통 식혜고 전통에서 나오는 식혜예요. 명절 때고 뭐 제사 때고 이렇게 쓰는 그런 좋은 식혜예요. 다른 음료수보다 어, 이런 뭐 다른 가메가 하나도 안 들어가고 이건 쌀하고 저기 엿질금하고 생강 조금 넣고 내가 이렇게 제가 직접 만드는 거거든요. 그러는데 소화 잘 되고 어, 수정과를 왜 잘 넣냐면 몸에 건강에 좋은 거니까.
음.
그래서 생강을 제가 넣어요. 그래서 먹으면은 어떤 사람들 그러는데 소화 안 돼서 그런데 식혜 한 병만 달라고 그러면 내가 또 얘기를 해줘요. 어, 소화가 잘 안 되면은 이거 지금 차가운 거니까 조금 데워서 잡수라고. 그러면 대부분 소화된다고 내가 그런 얘기를 해놔서 팔아요. 이렇게 먹어본 사람은 꼭 우리 거 찾아요. 네.
아, 이 일단 엄마의 이렇게 손, 이렇게 엄마의 맛이 어, 어. 어, 저 오늘 사, 사, 오늘도 이렇게 냉커피를 요즘식으로 말하는 아를 이렇게 마시고 왔는데 요즘 또 특히 또 젊은 분들은 곧 죽어도 저기 뭐죠? 얼죽아라고 하죠.
얼죽아.
어, 얼어 죽어도 아라는 정도로 그 정도로 이렇게 지금 아이스 커피를 많이 드시는데 이 더운 여름날에 물론 아이스 커피는 뭐 시원하고 좋죠. 근데 몸에는 건강을 위해서 이 식혜가 우리 전 우리나라 전통차 그죠? 음. 전통차잖아요. 우리 어렸을 때는 커피 같은 거 이렇게 없을 때, 어, 그럴 때는 무조건 우리 식혜 아니면 수정과였잖아요. 이 좀 이런 우리 전통의 이런 음료가 조금, 네, 이 전통의 음료가 좀 이렇게 좀 널리 널리 좀 알려져가지고 좀, 좀 글로벌하게, 어, 식혜가, 어, 방금 말씀하신 거, 아, 아 말고 아식, 어, 아 말고 아이스 식혜 해가지고 이게 좀 브랜드화 돼서 좀 많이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이 어머니의 손맛, 손맛 때문에 제가 그런 또 아이디어가 생각이 났어요.
아시.
좀 많이 많이 글로벌하게 알려져가지고 많이들 몸에 좋고 그리고 달지만 절대 이 당이 올라가지 않는 네, 그런 아주 여름에는 정말 최고의 살얼음 탁 얼려가지고 뭐 드시면 끝내주잖아요. 많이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전 또 마시겠습니다. 두 잔째입니다. <laughs>
여기 그냥 지나가는데 우리 또 사장님이 티비에서 저희들 많이 자주 보셨다고 돌아서 뭐 시원한 거 한잔 하고 가라고 그러는데, 이거 직접 어머니가 담으신 이게 진짜 우리 엄마 생각나는 그 이 식혜, 식혜 한 잔 지금 얻어 먹으면서, 예, 뭐 얘기 들으니까 보니까 어우, 세상에 삼십 년 동안 장사하셔가지고 또 이 새 들어 살던 곳을 직접 사서 이제 인수해서 자기 걸로 만드시고 이런 좋은 기쁜 소식도 있고 하니까 지금 굉장히 기분, 지금 잘 들어온 게 굉장히 잘 들어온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지금 저희 이렇게 보면은 모녀 같나요? 아니죠? 언니 동생 같죠? 제가 지금 오늘 좀 약간 현타가 온 게 연세가 깜짝 놀랐거든요. 지금 좀 있으면은 어떻게 되신다고요? 좀 있으면?
네, 팔십.
<laughs>
내일 모레 팔십, 옛날 말로.
아니, 내일 모레 팔십이신 분이 이렇게 피부가 너무너무 고우시잖아요.
네.
지금 막 저보다 오히려 더 광채가 나시는 지금, 그리고 메이크업도 거의 많이 안 하셨어요. 그런데도 이렇게 피부가 고우시고 너무너무 사실 이 삼남매라고 하셨죠?
네.
삼남매를 키우시면서 얼마나 많이 고생을 하셨겠어요. 장사를 하셔 했는데.
그리고 우리 사장님의 보물 일 호를 공개하십니다.
근데 보면 피부도 이렇게 고와.
우리 아들 인간할 적에, 해군사관학교 인간할 적에, 예.
어, 어. 그 맞죠? 맞죠? 맞죠?
예, 인간 시킬 적에 엄마 아빠 둘이 다 해줘갖고, 예.
어, 음, 음. 음, 그랬어요. 근데 그렇게 많이 고생을 하셨는데도 이렇게 참 곱게 늙으셨다는 거, 곱게 익으셨다는 게 참 너무 보기 좋습니다.
고생이야 뭐 많이 했어요. 저도 팔남매 맞이로 시집 와가지고,
음, 음. 세상에, 세상에. 팔남매.
팔남매 맞이로 시집 와가지고 내가 오니 시집 오니까 나이도 어려서 왔어요.
와.
열아홉 살에. 열아홉 살에 와가지고 스무 살에 우리 큰아들 낳고, 시, 내가 시집 오니까 시할머니까지 계셔서 내가 가니까 열두 식구예요.
음. 음. 음, 세상에.
열두 식구. 신우 다섯, 남자들 셋.
신우, 신우가, 신우가 다섯, 아니, 와.
신우 다섯, 남자들이 셋. 그리고 시할머니. 응.
진짜 그 시찰이 엄청 하셨겠다. 그죠?
네, 그래서 숱한 고생을 한 거는 말도 못해요.
음. 자, 우리 어머님은요. 우리 뭐 이렇게 이제 내일 모레 팔순이다 그러시는데, 뭐 요즘은 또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기도 하잖아요.
그럼.
그죠? 근데 더더욱이 딱 뵈면은 늙으신 게 아니고요. 아주 곱게 익으셨다는 그 말이 딱 어울리는 분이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도 잘 봐주셔서.
<laughs>
예, 감사합니다. <laughs>
자, 살면서 가장 힘들었던 적이 어디냐, 가장 행복했던 적이 어디냐, 돌아보면 힘들었지만 지금이 가장 행복하다고 하시는, 세상에 콜라겐을 어떻게 숟가락으로 떠 드셨는지 도저히 나이를 가늠할 수 없을 정도로, 어, 거짓말 요만큼 못해서 옆에 있는 우리 연지연 가수랑 거의 자매지간일 정도로 보일 정도로, 네.
그죠. 음. 저도 인정해요.
참 건강한 모습 뵈니까 어, 그 지나간 삼십 년의 고생이 어, 참 예, 주마 등에 말 그대로 주마 등에 그냥 없어져 버린 것 같습니다.
다 잊어버리고
근데 오늘 있잖아요. 지금 시동 걸러 하셨잖아, 그지?
음, 음,
우리가 늘 그 외치던 거 그거 말고 제가 갑자기 지금 탁 생각이 났는데 사장님 대박 나세요가 아니고 사장님 대박 났어요.
음, 음. 났어요.
어, 어. 아, 왜냐면 아니 뭐, 뭐 이렇게 건물을 지금 뭐 사시고 이런 거 그거, 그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것보다도 지금
어, 그렇지.
마음.
마음이 지금 부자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대박이 나셨잖아요.
음, 오케이.
어때요, 선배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지연 씨, 정말 사장님에게 딱 들어맞는 응원인 것 같습니다.
사장님 대박 났어요. 재물 대박도 물론 좋지만 건강 대박, 바로 행복 대박이 났다는 거.
음. 네, 네.
사장님 행복 대박 났어요.
네.
감사합니다.
행복 대박 났어요.
행복 대박 났어요? 어, 행복도 들어가요?
행복 대박 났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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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 그거 하면 될까요? 아니면 뺄까요?
음, 박자가 안 맞아.
그래?
네.
자, 가겠습니다.
<laughs>
사장님 대박 났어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대박 났어요.